세상만사 삼. 감나무. 세월이 아무리 빠르게 흘러도 그리하여 사는 게 덧없다 느껴져도 우리는 끝내 주어진 시간을 잘 살아낼 것이고 그 결과 마침내 우리 삶 속에는 소중하고 값진 매듭과 열매가 남게 될 것입니다. 그렇게 우리는 믿습니다. 믿고 살아갑니다. 감나무. 세월이 쏜 화살이라 적잖이 섭섭거든 감나무 구경이나 하세. 마지막 가을날 지나 첫눈 하얗게 흩뿌려도 빨갛게 열매 주렁주렁하이. 이파리 하나 남지 않아도 어여쁘고 흐뭇하여라. 쏜 화살에 채찍 휘두른다. 마음에 그늘 지려는가. 감나무 아래에 서보세나. 겨울 다가와 하늘 차가워도 한 송이 까치밥 소중히 간직하이. 겨울 하늘의 작은 등불 또렷하고 호젓하이. 옹기종기 따스하이.